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두 발로 걸어 다닐 수 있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오늘도 사뿐히 내딛는 발걸음마다 행복이 가득하게 넘쳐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 북내면에 위치한 매물인데요. 가을 속에 곱게 물들어가는 곳에 땅도 넓고 건강에도 좋은 황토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공기 좋고 산세가 아름다운 천혜의 자연경관이 멋지게 펼쳐지는 청정지역으로서 조용하고 호젓한 생활을 즐길 수 있는 나만의 힐링숲이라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주변에는 열다섯 세대 정도가 뜨문뜨문 떨어져 있는 자연마을로 형성되었기 때문에 외롭지도 않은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삼 대가 덕을 쌓아야 만날 수 있다는 동대문의 남향집으로서 계획관리지역의 성장관리계획구역 일반형으로 지정되어 있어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상향되었고요. 대지면적은 오백구십이 제곱미터로 백칠십구 평의 알땅이고 주택은 삼십오 점 구오 제곱미터로 열한 평인데요. 목조주택의 황토벽돌로 마감된 친환경 주택입니다. 방향은 동대문의 남향집이고 사용승인 일자는 미상이지만 명성황후의 친척이 공부하던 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두 개와 거실 하나와 주방과 욕실 하나와 창고로 구성되었습니다. 수도는 광역상수도 인입되었고 난방은 엘피지가스이고 오폐수는 개별정화조 시설이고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오늘 매물 같은 경우는 사 년 전에 전원생활을 체험해보기 위해서 전원주택을 찾아다니다가 만난 곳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다 터를 잡은 이유는 공기 좋고 산세도 아름답고 또 황토벽돌로 지었기 때문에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요. 매입 후 지금까지 약 사 년 정도를 두 부부가 오손도손 실거주하시면서 그동안 건강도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단풍이 곱게 물들어가는 주택 앞쪽으로 펼쳐지는 앞조망을 보고 계시고요. 또 영상에서 우측으로 보이는 주택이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본 매물 우측도로도 보시면 아름답게 조성되었죠. 마을도로는 이렇게 사 미터 폭으로 아스콘 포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도로보다 약 일 미터 정도를 높여서 자연석으로 운치있게 석축을 쌓았는데요. 참으로 서정적인 모습입니다.
주인분께서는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전원생활의 묘미를 많이 느꼈기 때문에 인근에다 삼백육십 평 정도의 땅을 매입하시고 나서 현재 오십 평 정도로 럭셔리하게 전원주택을 건축하고 계시는데요. 조만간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매물로 내놓게 되었다고 합니다. 석축 아랫부분을 보시면 콘크리트로 포장된 부분이 보이고 있죠. 이것은 본 매물에 속한 대지 부분으로서 현재 주차장인데요. 좀 더 낮게 단차를 두었고요. 주차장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포장된 부분에는 주차장으로 쓰시고 안쪽으로 풀이 보이는 곳에는 텃밭으로 조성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에서 돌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바로 잔디정원이 나오는데요. 상당히 넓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대문도 없고 펜스도 보이질 않죠. 이렇게 본 매물 같은 경우는 세 가지가 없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대문도 없고 펜스도 없고 도둑도 없기 때문에 완전 평화롭게 자연을 벗삼아 힐링하기 딱 좋은 숲속 마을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커다란 메타스케이어 나무가 갈색으로 곱게 물들었는데요. 굉장히 웅장한 모습입니다. 정원 가장자리에는 각종 정원수와 과실수와 야생화들이 많이 식재되었는데요. 메타스케이어 나무를 비롯해서 소나무 두 그루와 산수유, 모과나무, 복숭아, 사과, 앵두, 마로니아, 벚나무, 매실, 목단, 해당화 등등 상당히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황토로 시공된 주택 모습인데요. 공부상으로는 열한 평으로 되어 있지만 내부에 들어가서 보시면 실제 사용 면적은 그보다 훨씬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두 부부가 미니멀하게 사실 수도 있고요. 나홀로 자연인처럼 살기에도 괜찮은 매물입니다. 주택은 리모델링을 하셔도 좋지만 땅도 넓고 아름다운 경관을 살리셔서 요즘 유행하는 이동식 모듈러 주택을 놓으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인프라 정보를 말씀드리면 동양평 아이씨가 자차로 약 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북내면 소재지도 자차 십 분 거리이고 여주시내 인프라는 자차 약 이십 분 거리입니다. 북내면 소재지에서 이곳으로 이어지는 이 차선 도로변에는 손두부집을 비롯해서 유명한 맛집들도 많이 있고요. 물론 택배도 잘 들어오는 곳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이곳까지는 약 삼, 사 미터 정도로 아스콘 포장된 도로가 개설되어 있어 도로 사정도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뒷산에는 등산로가 조성되어 있어 날마다 운동삼아 산책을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정상으로 오르면 여주 강천보로부터 세종대교까지 여주 전역이 조망되기도 하고요. 또 멀리 이천 부발의 하이닉스와 이천 시내 주상복합 아파트까지 보일 정도로 뷰 맛집이 멋지게 펼쳐진다고 합니다. 야외 상수도 시설도 살짝 지나갔는데요. 정원에서 물을 사용하시기 용이하겠습니다. 파라솔도 보시면 바위를 뚫어 직접 꽂아 놓았는데요. 정말 자연 친화적인 모습입니다. 주택 뒤쪽 부분도 보시면 대지보다 조금 더 높은 평지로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는 방풍나무를 비롯해서 취나물 등 식재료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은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화이트 색상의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공간 바닥은 타일로 시공되었고요. 좌측에는 신발장이 있고 내벽과 천장에는 벽지 대신에 우리 몸에 좋은 친환경 황토로 마감을 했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두 개와 거실과 주방과 욕실 하나와 창고로 구성되었는데요. 먼저 거실을 보시면 생각보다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주택 평수가 공부상 열한 평으로 되어 있어서 내부가 굉장히 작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왔는데요. 막상 들어와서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넓은 모습이고 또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예쁜 모습입니다. 원탁과 일 인용 소파 두 개가 보이고 있는데요. 두 부부가 아름다운 창밖을 바라보시면서 차 한잔의 여유를 가질 수 있어 아주 행복하다고 합니다. 남향쪽으로 설치된 창호는 엘지하우시스 이중창으로 시공을 했고요. 화이트 색상의 커튼이 깔끔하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내부에는 출입문 세 개가 디귿자 모양으로 설치되었는데요. 모두 원목으로 시공을 했고요. 가운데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곳은 주방과 침실이 원룸처럼 배치되었고요. 그리 작지 않은 공간입니다. 출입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마주하는 곳에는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었고 그 아래쪽에는 다목적으로 쓸 수 있는 탁자와 투명의자 두 개를 놓고 식탁과 책상 겸용으로 쓰고 계시는데요. 좁은 공간의 활용성을 높인 생활의 지혜가 담긴 주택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출입문을 기준으로 우측에는 침실이, 좌측에는 주방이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침실 공간을 보시면 이곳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었고요. 티비가 놓여진 쪽에도 채광 환기창이 넓게 설치되었습니다.
창문을 열고 내다본 모습인데요. 해가 기울어가는 늦은 오후 시간에 가을색으로 곱게 물들어가는 정원에서 두 부부가 담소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고즈넉한 감성이 가득한 풍경화를 보는 것 같은 매력이 넘치고 있는데요. 이곳은 사계절의 다채로운 풍경을 벗삼아 힐링하기 아주 좋은 집입니다. 이제 주방을 보실 텐데요. 주방 입구 우측에는 수납장과 전자레인지가 놓여져 있고 좌측에는 김치냉장고 하나와 일반 냉장고 두 대가 나란히 놓여져 있습니다. 원목으로 시공된 싱크대는 일자형으로서 키 큰 장 하나와 하부장이 설치되었는데요. 주방이 그리 넓지는 않지만 오븐레인지와 싱크볼과 수전이 설치되었고요. 주방에는 채광환기창이 두 개가 설치되어 있어 음식 냄새 배출도 용이한 주방입니다. 이 방에서 나가면 바로 좌측으로 욕실이 하나 배치되었는데요. 맨 안쪽으로는 채광환기창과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고 또 세면대 옆에는 레인샤워기가 있고요. 좌변기와 선반과 수건장과 거울 등 욕실 용품들이 알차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곳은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에도 채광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그리 크지 않은 방이기 때문에 이 인용 매트리스와 책장과 옷걸이가 놓여져 있고요. 또 반대편 쪽으로는 옷장도 하나가 더 놓여져 있는데요. 이 방은 작기는 하지만 내부를 친환경 황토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 방에서 잠을 자고 일어나면 몸이 개운해지고 숙면을 취할 수가 있어서 건강에도 아주 좋은 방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가을 속에 곱게 물들어가는 땅 넓고 건강에 좋은 친환경 황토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공기 좋고 산세 좋은 나만의 힐링숲으로서 지친 마음의 위로가 되는 소박한 집이지만 심신 건강에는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삼 대가 덕을 쌓아야 만날 수 있다는 동대문의 남향집으로 터도 굉장히 좋은 곳인데요. 이 터에다 새로 신축을 하신다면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로 높기 때문에 럭셔리한 주택도 가능한 매물인데요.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에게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입동절기가 지나고 나서 조석으로는 초겨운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더욱더 건강한 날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